안녕하세요. 톡톡한 투자의 이동우 대표입니다. 지금부터 한 주간 시장의 이슈는 물론 성공 투자를 위한 아이디어를 전해드릴 텐데요. 톡방만 제대로 봐도 수익이 보인다. 이번 주 톡방에서 뽑은 성공 키워드. 첫 번째는 코로나19 재유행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재유행 조짐을 보이고 있죠. 확실한 치료제 개발에는 시간이 걸린다는 점에서 바이오 제약주들에 대한 기대감은 지속하고 있습니다. 최근 코스닥 시장이 다른 시장보다 강한 이유도 K바이오 열풍과 기대감 덕분인데요. 코로나19 완치와 종국 선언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에서 지속해서 관심을 두셔야 합니다. 그중에서 압타바이오는 작년에도 100% 가까운 수익을 드렸었고 이번 3월 이후의 반등에도 재차 신고가를 보이고 있는 것만 봐도 바이오 제약주들 꼭 하나씩 포트폴리오에 진입시켜 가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이번 주 톡방에서 뽑은 두 번째 성공 키워드는 주가는 실적의 거울입니다. 바이오주뿐만 아니라 현재 강세를 이루는 중심주는 확실히 실적이 기대되는 업종과 이미 실적이 좋은 업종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IT 장비, 2차전지, 그리고 5G 장비주들이 대표적인데요. 특히 2차전지 업종에서는 에코프로비엠이 5월 신고가 이후에 가속도가 붙으면서 50% 이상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향후 실적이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탄탄한 실적을 바탕으로 중심주 순환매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멀리서 종목과 업종을 찾지 않아도 상승 업종 내에 키 맞추기 할 수 있는 종목들로 수익 내기 어렵지 않은 시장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어떤 종목을 주목해야 할까요? 이번 주 톡방에서 뽑은 마지막 성공 키워드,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입니다. 지난주 시장 변동성이 컸지만 더 빠른 회복세를 보이면서 재차 신고가를 이어가는 종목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무작정 신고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강세를 이어가던 중심 업종 중에서 신고가 돌파 후에 가속도가 붙는 모습을 보이니 단기 접근하기엔 더욱 유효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5월에 120% 가까운 수익을 드렸던 FST 역시 그 이후에 또다시 100% 이상 추가 상승을 했고 신고가 후엔 더욱 상승세가 빨라졌다는 점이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달리는 말 중에 지금 종목명은 가려놨지만 이 종목 역시 IT 장비주 중 큰 수익을 드렸던 FST의 초기 신고가와 돌파 시점이 비슷한 모습인데요. 최근 시장 흔들림에도 더 빠른 상승세를 보여주었고 횡보 구간을 막 돌파한 모습입니다. 2분기 수요가 주춤할 수는 있지만 하반기 실적 기대감 1순위로 보셔야 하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저희 톡방을 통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항상 변동성이 큰 이후엔 겁먹고 두려워하기 바쁩니다. 하지만 그걸 어떻게 빠르고 대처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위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시장은 올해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더 빨리 가고 싶다면 달리는 말에 타는 걸 망설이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톡톡한 투자와 함께 언제나 똑똑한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